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요일 아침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으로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본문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러함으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 영광의 풍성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옵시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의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예, 오늘의 묵상 제목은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라입니다. 교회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사람들은 무수히 많지만 교회를 위하여 진정으로 기도하는 자는 소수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하여 죽기까지 사랑하신 것처럼 교회를 사랑하였습니다. 그의 교회를 향한 사랑은 구원과 복음, 교회에 대한 바른 가르침과 진정한 기도를 통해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특히 차별과 분열의 문제를 앓고 있던 에베소 교회가 그리스도 안에서 화평과 일치를 이루기를 바랐습니다. 그는 교회가 어떻게 차별과 분열을 극복할 수 있는지를 강론하였습니다. 고난 중에 있었지만 먼저 자신을 돌아보기보다는 자신의 갇힘으로 인해 낙심하고 있던 에베소 교회를 위로하였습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전반부를 교회를 위한 기도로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후반부에서도 에베소 교회의 성령 안에서 늘 깨어 무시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할 것을 요청하며 자신의 전도 사역을 위한 기도도 부탁합니다. 이는 교회의 존립이 기도에 달려 있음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여전히 공사 중입니다. 그러므로 다양한 문제를 겪으며 하나님의 성전으로 자라가고 있습니다. 이 성화의 과정에서 기도는 필수적입니다. 바울은 이를 알았기에 친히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앞서 언급한 대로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은 바울의 기도문입니다. 이 기도문은 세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부분은 하나님을 부르며 시작하는 기도의 머릿말입니다. 바울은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를 시작합니다.
두 번째 부분은 에베소 교회를 위한 기도의 내용입니다. 그는 다음과 같이 기도합니다. 첫째, 에베소 교인들의 속사람이 강건해지고, 둘째, 그리스도께서 그들의 마음에 거하시며, 셋째, 그리스도의 지식을 뛰어넘는 사랑을 알고, 넷째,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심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간구합니다. 세 번째 부분은 하나님을 송축하고 교회를 축복하는 내용입니다. 바울은 구하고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넘치게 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분께 영광을 돌립니다. 또한 이 영광 돌림을 통하여 에베소 교회를 축복하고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을 불러일으킵니다. 바울은 앞서 말한 그리스도의 비밀과 하나님의 구속 계획을 설명한 후 이를 바탕으로 에베소 교회를 위한 진정한 중보 기도를 드렸습니다. 바울의 기도는 깊은 영적 통찰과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에 대한 묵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의 기도는 단순한 축복이 아니라 교회의 정체성과 성도의 성숙을 위한 본질적인 영적 기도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는 이런 영적 성숙을 위한 기도가 점점 들려지지 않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교회를 향한 불평과 지적이 교회를 위한 기도를 대체해버린 세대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교회를 사랑하여 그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가 진리로 거룩하며 하나 되기를 기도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에 나오는 그의 대제사장적 기도는 교회를 향한 그의 사랑을 보여줍니다. 바울의 기도 또한 교회를 향한 그의 깊은 사랑을 드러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탄생한 교회인 우리는 교회를 어떻게 사랑하고 있을까요? 교회의 영적 성숙을 위한 우리의 기도의 숨결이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기도의 숨결은 공중으로 흩어지는 입김이 아니라 아버지의 마음을 움직이는 사랑의 수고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다시 기도의 자리로 돌아가야 합니다. 묵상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교회를 얼마나 또 어떻게 사랑하십니까? 교회를 향한 여러분의 사랑 안에서 기도는 어떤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지 돌아보시기를 권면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교회로 탄생하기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피를 흘리셨고 몸이 찢기셨습니다. 그것은 헌신적인 사랑이었고 완전한 사랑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종종 교회를 비난하고 교회의 부족한 것들을 지적했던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무지함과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해 주옵시고 그리스도의 피로 탄생한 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저의 마음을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에게 교회를 향한 기도가 쉬지 아니할 수 있도록 저희들 깨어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시기를 기원합니다.